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당첨자 추첨해볼 건데요. 달콩이님, 꼬마미니님, 룰루, 루루미니님, 미니꼬마님이 원래 가산점이 팔 점인데 이게 여덟 명밖에 못한다 해서 이렇게 하고요. 결과 설정은 꽝꽝꽝꽝 당첨을 했습니다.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일단 다, 달콩이, 아니, 미니꼬마님부터 해야 돼요. 한번 가볼게요. 저도 몰라요, 어떻게 나올지. 일단 첫 번째 거 꽉 나오셨고요. 두 번째 거는 꽉 나오셨고요. 루루미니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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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미니꼬마님. 오, 당첨되셨습니다. 일단 미니꼬마님 투. 어, 여, 있잖아요. 여기, 여기 나오는 분이 그 예비, 네, 예비예요, 예비. 나중에 가산점 사 점이 들어가는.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에? 네. 여기, 여기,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예, 모레니. 그래서 미니꼬마님이요, 당첨이 되셨고요. 달콩이님은, 아, 저도 이거 안 될 수도 있죠. 이렇게 보시면, 미니꼬마님 쓰리가 당첨이 되었습니다. 미니꼬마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말아주세요.